사실 빈혈이라고 해서 무조건 철분이 부족한 건 아니에요. 단백질도 충분히 섭취해 주시고요. 비타민 B군들 이런 것들도 잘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. 안녕하세요. 몸짱 약사 민재원입니다. 짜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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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 오늘은 제가 임산부 또는 빈혈이 있으신 분들을 위한 영양제를 가지고 와봤는데요. 꼭 주목하시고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철분은요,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서 그 흡수율에 영향을 주는데요. 일단 차의 탄닌 또는 커피의 클로로겐산, 그 우리가 뭐 현미 이런 잡곡을 먹었을 때 곡류에 있는 피트산, 또는 식이섬유, 그러니까 고구마 뭐 이런 과일을 먹었을 때 그 식이섬유들은요, 우리 철분제랑 같이 먹었을 때는 철분의 흡수를 현격하게 저하를 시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간격을 띄어서 드시는 것을 추천하고요. 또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요. 위암과 대장암을 앓고 계신 분들은 특히 이제 철분제 복용하시는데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요. 왜냐하면 이 암세포의 성장과 증식을 촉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네, 헤모글로빈의 수치, 또 이 철분제를 드시고 나서 뭐 변비가 있었다, 속이 쓰리다, 위장장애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. 이 본인에게 맞는 그 철분제 체크하셔서 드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철분제 top three 알아볼까요? 바로 이거야! 삼 위입니다. 삼 위 팜스의 슈퍼햄철입니다. 팜스 제품이고요. 이 학회 제품인데 건강기능식품이고요. 일 개월에 팔만 원, 삼십 호가 되겠습니다. 가격이 조금 나가긴 하지만요, 효과가 좋다는 말을 제가 상당히 많이 들었거든요. 어, 그래서 제가 삼 위로 가지고 와봤고요. 이 제품은 맛이 좋고 변비도 없고요. 위장장애도 없어요. 그리고 휴대가 간편한 그 스틱 제형으로 되어 있어서 제가 삼 위로 가지고 와봤습니다. 네, 월경혈의 손실이 많은 그 가임기 여성 또는 그 철분의 요구량이 늘어나는 임산부 또는 수유부, 그다음에 성장기 아동과 청소년, 게다가 이제 다이어트를 하시느라 그 균형 잡힌 식단을 하지 못하시는 분들, 또는 이렇게 편식을 하셔서 철분의 복용이 예, 줄어드시는 분들에게는 이 철분제를 추천하겠습니다. 다음은 이 위입니다. 셀메드의 헤모플렉스입니다. 셀메드 약국에서 구입을 하셔야 되고요. 백이십 캡슐에 십만 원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한 달에 오만 원인 거죠. 이 백 퍼센트 천연 성분으로 안전하고 부작용이 없는 철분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연질 캡슐로 되어 있고요. 또 피티피 포장으로 되어 있어서 휴대가 간편하고요. 하루에 두 번 일 회당 두 캡슐을 물과 함께 복용을 해주시면 돼요. 여기에는 이제 햄철이 육백 밀리그램 들어있고요. 천연 엽산이 백 마이크로그램, 천연 비타민 비 십이가 천 마이크로그램 들어있고 또 사물탕, 천연 비타민 씨, 특허 성분까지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제품의 특징은요, 헤모글로빈과 적혈구가 바로 전환되는 높은 생체 이용률과 흡수율을 보유하고 있는 제품이고요. 이 사물탕에는 당귀, 숙지황, 천궁, 작약이 들어있는 건데요. 이 적혈구와 혈관의 생성 촉진에 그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은 대망의 일 위입니다. K-메디쿱의 아임철이 되겠습니다. 백이십일 에 육만 육천 원, 그러니까 한 달에요 만 육천오백 원이고요. 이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제가 일 위로 뽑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. 철분제가 너무 다양하고 그 복용하게 될 때 이게 흡수가 잘 되려나, 또 변비가 생기는 거 아니야? 위장장애 있는 거 아니야? 이런 고민을 하시는데요. 여기에서는 이 이중 코팅을 해가지고요, 흡수율이 개선이 잘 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건강기능식품이고요. 이 철뿐만 아니라 엽산과 피리독신까지 들어있습니다. 네, 차별화된 흡수 경로, 흡수율 개선, 위장장애, 변비 개선, 하루에 한 번만 또 복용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간편하기까지. 그래서 제가 일 위로 가지고 와봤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철분제 탑 쓰리를 알아보았는데요. 어, 이 제품을 드시고 나서 한 보통 한 달 안에 수치의 개선이 찾아오고요. 빈혈의 경우에는 육 개월 이상 복용을 해야 그 저장철이 저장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이 어지러움, 두통, 만성 피로감, 무기력증, 창백한 피부, 숨이 차거나 이 수족냉증, 손발 저림이 있으시다면요, 이 철분의 부족을 의심해 보시고요. 사실 빈혈이라고 해서 무조건 철분이 부족한 건 아니에요. 왜냐면 헤모글로빈만 보더라도 이 헴 부분에 철이 필요한 거지 이 글로빈의 부분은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거든요. 그래서 단백질도 충분히 섭취해 주시고요. 이 조혈 비타민이라고 하는 비타민 B군들, 이런 것들도 잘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철분제 탑 쓰리 도움이 되셨나요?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요. 우리는 다음 편에서 또 만나요. 바로 이거야!